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기 제품들, 벽에 있는 콘센트에 플러그만 꽂으면 뭐 당연하게 작동하죠.
네, 그렇죠.
이 콘센트에서 나오는 전기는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의 교류, 에이씨라는 아주 명확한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배터리는 한 삼 점 칠 볼트 직류, 디씨고 노트북은 십구 볼트 직류, 전기차는 수백 볼트의 직류를 쓰잖아요.
네, 다 다르죠.
심지어 최신 에어컨 같은 건 전기의 주파수를 마음대로 바꿔서 효율을 높인다고 하고요. 이게 다들 다른 언어를 쓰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콘센트라는 이 하나의 입구에서 이 모든 기기들이 문제없이 작동할 수 있을까요?
하하, 바로 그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통역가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공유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이 전기의 형태를 자유자재로 바꾸는 세 명의 마법사, 즉 컨버터, 초퍼, 인버터라는 전력 변환 회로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주 멋진 비유네요. 전기의 통역가. 맞습니다. 그 전력 변환 회로가 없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기술 문명의 절반 이상은 아마 불가능했을 겁니다.
아, 그 정도인가요?
네, 이 회로들은 전력용 반도체 소자라는 아주 빠른 스위치들을 이용해서요. 전기의 전압, 주파수, 그리고 교류와 직류 형태 자체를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꿔주죠. 오늘 살펴볼 이 세 가지가 바로 이 변환 과정의 가장 기본이 되는 핵심 기술들입니다.
그럼 첫 번째 통역가부터 만나봐야겠네요. 교류를 또 다른 형태의 교류로 바꾼다는 컨버터입니다. 어, 가장 와닿는 예시가 바로 거실에 있는 조명 스위치, 그중에서도 밝기 조절하는 조광기나 전기장판의 온도 조절 다이얼 같아요.
네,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단순히 저항을 달아서 전기를 막는 건 아닐 텐데요.
정확합니다. 만약 저항으로 전압을 낮추면 그 막아버린 만큼의 에너지가 전부 열로 바뀌어서 엄청난 낭비가 생길 거예요.
아, 그렇죠.
옛날 일부 기기들은 그랬지만 지금은 훨씬 똑똑한 방식을 쓰죠. 핵심은 사이리스터 같은 반도체 스위치를 이용해 전기를 아주 짧은 시간 동안 껐다 켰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제어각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제어각이요. 이름만 들어서는 조금 어렵게 들리네요.
교류 전기는 파도처럼 양과 음을 계속 오르내리잖아요.
네네.
이 파도가 막 시작되는 지점을 영 도라고 해보죠. 사이리스터는 이 파도가 특정 각도, 예를 들어 뭐 삼십 도나 구십 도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순간 탁 하고 스위치를 켜서 전기를 통과시킵니다.
아, 기다렸다가 켜는 거군요.
네. 그리고 파도가 반대 방향으로 바뀌는 순간 저절로 꺼지죠. 이 스위치를 켜는 각도, 즉 제어각을 늦출수록 전기가 흐르는 시간이 짧아지니까 전구는 어두워지고 각도를 앞당길수록 전기가 흐르는 시간이 길어져서 밝아지는 원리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수도꼭지를 완전히 잠그거나 여는 게 아니라 아주 빠르게 열었다 닫았다 하는 동작을 반복해서 물의 양을 조절하는 것과 비슷하군요.
맞습니다. 물을 낭비하지 않으면서요.
혹시 예전에 오래된 조광기에 최신 엘이디 전구를 달았을 때 불빛이 미세하게 떨리거나 웅 하는 소리가 나는 걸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바로 그 스위칭 방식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현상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아주 좋은 관찰이에요. 구형 조광기는 백열전구에 맞춰 설계되었는데 전자회로가 복잡한 엘이디 전구와는 호흡이 잘 안 맞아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아하.
이처럼 교류 전압 제어 기술은 우리 생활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전기밥솥의 보온 기능이나 전기담요의 온도 조절도 모두 같은 원리를 이용하고요.
그렇군요. 전압만 조절하는 것도 흥미로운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전압뿐만 아니라 주파수까지 바꿔버리는 더 강력한 컨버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이클로 컨버터는 대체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여기서부터 전력 변환의 스케일이 확 커집니다.
오! <laughs>
사이클로 컨버터는 육십 헤르츠의 상용 교류 전원을 입력받아서 예를 들면 십 헤르츠, 이십 헤르츠 같은 전혀 다른 주파수의 교류 전원으로 직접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아, 주파수를 직접요?
네. 교류 모터의 회전 속도는 전원의 주파수에 정확히 비례하거든요. 즉, 주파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건 거대한 모터의 속도를 아주 정밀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제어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모터의 속도 제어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그냥 껐다 켰다만 하면 안 되나요?
물론 작은 선풍기 정도는 그래도 되죠. 하지만 수천 톤의 시멘트를 가는 공장의 거대한 분쇄기나 항구를 드나드는 거대한 선박의 추진용 프로펠러를 생각해 보세요.
아, 규모가 다르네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아주 부드럽게 출발해서 서서히 속도를 높여야 하고 또 정밀한 속도 유지가 필요합니다. 만약 이런 장치를 그냥 껐다 켰다만 한다면 엄청난 충격과 부하가 걸려서 시스템 전체가 망가질 수도 있죠.
와.
사이클로 컨버터는 이런 산업 현장에서 거대한 기계들이 춤을 추듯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지휘하는 오케스트라 지휘자와 같습니다.
와, 상상만 해도 엄청나네요. 그럼 첫 번째 마법사인 컨버터는 교류라는 언어는 그대로 쓰되 말투의 세기, 즉 전압을 조절하거나 아예 다른 지역의 사투리, 주파수로 통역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군요.
네, 그 정리가 핵심을 짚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우리 주변의 기술 혁신은 사실 교류의 세계보다는 배터리, 즉 직류의 세계에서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잖아요.
맞아요. 스마트폰부터 무선 청소기, 그리고 전기차까지요.
네, 이제 전선 없는 세상이 익숙해지고 있으니까요.
이 직류의 세계에서는 전압을 어떻게 다루나요? 예를 들어 전기차의 거대한 배터리는 수백 볼트인데 차 안의 내비게이션이나 헤드라이트는 십이 볼트 정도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걸 어떻게 바꾸죠?
여기서 두 번째 통역관인 초퍼가 등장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초퍼는 이름 그대로 직류를 아주 잘게 자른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쉬워요.
어, 자른다.
네, 아주 빠른 속도로 스위치를 껐다 켰다 반복해서 결과적으로 전압의 평균값을 조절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백 볼트 직류를 일 초 중 절반만 켜고 절반은 끈다면 평균적으로는 오십 볼트의 효과를 내는 겁니다.
잠시만요. 그렇게 빠르게 껐다 켰다를 반복하면 엄청난 열이 발생하지 않나요? 스위치도 금방 닳아 없어질 것 같고요.
아주 예리한 질문입니다.
전기차에서 냉각 시스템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가 이것과도 관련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스위칭 과정에서 반드시 전력 손실이 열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력 변환 장치의 효율을 높인다는 건 이 스위칭 손실을 줄인다는 말과 같아요.
아,
전기차의 복잡한 냉각 시스템이 들어가는 이유 중 하나도 바로 배터리뿐만 아니라 이런 전력 변환 장치들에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식히기 위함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더 빠르고 더 손실이 적은 반도체 소자를 개발하는 게 이 분야의 핵심 과제죠.
소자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자료를 보니 과거에는 에스씨알이라는 소자를 주로 썼지만 신뢰성 문제 등으로 요즘은 잘 사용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기술적인 변화가 있었던 건가요?
이게 바로 기술 발전의 재미있는 단면입니다. 과거 에스씨알, 그러니까 사이리스터는 튼튼하고 큰 전력을 다루기 좋았지만 한번 켜면 스스로 꺼지지 않는 일종의 걸쇠 같은 특성이 있었어요.
아, 한 번 켜면 안 꺼지는군요.
네, 끄려면 회로가 복잡해졌죠. 그런데 지티오 파워 트랜지스터를 거쳐 최근에 모스페트나 아이지비티 같은 새로운 소자들이 등장하면서 훨씬 빠르고 정교하게 그리고 낮은 전력 손실로 켜고 끄는 것이 모두 가능해진 겁니다.
아하.
기술의 발전은 단순히 더 좋은 것이 아니라 더 제어하기 쉬운 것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초퍼 기술은 전기차 말고도 어디에 쓰이나요? 전압을 낮추는 강압형뿐만 아니라 반대로 높이는 승압형도 있다면서요.
승압형 초퍼의 좋은 예는 우리 주변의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아, 하이브리드 카요?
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엔진과 모터를 함께 쓰는데 모터의 힘을 최대한 끌어내려면 배터리 전압보다 더 높은 전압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승압형 초퍼가 배터리의 직류 전압을 순간적으로 끌어올려서 모터에 강력한 힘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렇군요. 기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이네요. 지금까지는 교류는 교류 안에서, 직류는 직류 안에서 변환하는 걸 봤습니다.
네.
이제 이 둘의 경계를 넘나드는 기술, 바로 직류를 다시 우리가 쓰는 교류로 바꾸는 인버터입니다. 정류의 반대 방향이라 역변환 장치라고도 불리는데 왜 굳이 직류를 교류로 다시 바꿔야 하는 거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면 인버터의 존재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혹시 캠핑이나 차박을 즐기시나요?
네, 좋아하죠.
아니면 집에 정전 대비용 비상전원장치 유피에스가 있으신가요?
아, 캠핑 가서 파워 뱅크 그 대용량 배터리에 커피포트나 작은 전기장판이 연결해서 쓸 때가 있죠.
바로 그거죠.
파워 뱅크는 직류인데 가전제품들은 교류를 쓰니까요. 둘을 연결해주는 장치가 바로 인버터군요.
맞습니다.
태양광 발전도 마찬가지겠고요. 태양광 패널이 만든 직류 전기를 우리가 집에서 쓰려면 반드시 교류로 갖고 와야 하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직류 전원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교류로 바꿔 쓰는 모든 상황에 인버터는 필수적입니다. 그 원리가 아주 재미있는데요.
네, 궁금하네요.
네 개의 스위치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먼저 대각선 방향의 스위치 두 개를 동시에 켜서 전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게 합니다.
네.
그리고 아주 짧은 시간 뒤에 그 스위치들을 끄고 나머지 대각선 스위치 두 개를 켜서 이번엔 전류가 오른쪽에서 왼쪽, 즉 반대 방향으로 흐르게 합니다.
아, 그러니까 전류의 방향을 일 초에 육십 번씩 육십 헤르츠로 강제로 계속 바꿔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연결된 전기기기 입장에서는 마치 교류 전기가 들어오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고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교류는 우리가 콘센트에서 얻는 것처럼 부드러운 사인파 곡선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전류 방향만 딱딱 바꾼 것이기 때문에 파형을 그려보면 네모난 모양의 직사각형파가 되죠. 이것이 인버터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직사각형파?
물론 이런 거친 전기는 민감한 전자제품에 좋지 않기 때문에 실제 제품들은 이 직사각형파를 여러 비수를 통해 사인파에 가깝게 다듬는 과정을 거칩니다.
인버터에도 전압형이니 전류형이니 하는 종류가 있던데 이것도 결국 그 다듬는 방식이나 제어 방식의 차이인 건가요?
맞습니다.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직류 전원을 안정적인 전압원으로 보고 제어할지 아니면 전류원으로 보고 제어할지에 따라 전압형과 전류형으로 나뉩니다.
아하.
또 가정용인지 산업용인지에 따라 단상, 삼상 등으로 구분되고요. 하지만 당신이 기억해야 할 핵심 기능은 모두 배터리나 태양광 같은 직류 전원을 우리가 쓸모있는 교류 전원으로 변환한다는 것입니다.
네.
현대의 고효율 에어컨이나 세탁기, 냉장고에 인버터라는 딱지가 붙어있는 이유도 바로 이 기술을 이용해 모터의 속도를 아주 정밀하게 제어해서 전기요금을 아껴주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정말 흥미로운 전기의 세계를 여행했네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좋죠.
먼저 교류 세상의 통역가 컨버터가 있었습니다. 전등의 밝기를 조절하는 작은 일부터 거대한 공장 기계를 주의하는 큰 일까지 맡고 있었죠.
그리고 직류 세상의 전압 조절 전문가 초퍼가 있었죠. 전기차의 심장부에서 수백 볼트의 고전압을 각종 전자기기가 쓸 수 있는 낮은 전압으로 안전하게 바꿔주는 보이지 않는 영웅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류와 교류의 세계를 잇는 다리, 인버터까지.
태양광 에너지나 비상전력을 우리 집 거실로 가져다주는 고마운 기술이었고요.
네.
이 세 가지 전력 변환기가 있기에 우리가 이렇게 다양하고 효율적인 전기기기를 당연한 듯이 사용할 수 있었던 거네요. 벽 뒤에서 기기 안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정말 놀라운 변환 과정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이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떤 거죠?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인버터는 네모난 모양의 직사각형파 교류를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벽 콘센트에서 얻는 진짜 교류는 아주 매끄럽고 부드러운 사인파 곡선이죠.
맞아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차이인가요?
이 네모나고 각진 파형은 아주 거친 소음 성분, 고조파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기를 오디오에 넣으면 웅 하는 잡음이 들리고 정밀한 모터에 공급하면 덜덜 떨거나 과열될 수 있으며 심하면 민감한 전자회로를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아, 심각하네요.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현대 전력전자 기술은 이 거칠고 투박한 직사각형파를 어떻게 그리고 무슨 원리로 우리가 믿고 쓸 수 있는 깨끗하고 부드러운 사인파로 다듬는 걸까요? 그 변환의 다음 단계에 바로 오늘날 인버터 기술의 진정한 핵심이 숨어 있습니다.